잡아?
잠깐만, 혼자 한번 해볼게.
어?
혼자 해볼게. 자, 이제 미션 오일을 탈거를 하면은 여기 보시는 대로 이제 미션 오일이 이제 이렇게 밑에 자석 있죠? 자석이 4개 붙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언뜻 봐도 쇳가루가 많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 밑에서 보면은 이제 오염 상태가 확인이 되죠? 이제 필터도 교체를 해야 됩니다. 아유, 거기 됐고 5분만 빨리 빨리 5분만.
뭐야? 그걸 뜯어야 돼요?
네. 그거 줘봐, 타월.
하차 먼저. 잠깐만. 이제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이제 완전 체결 들어갑니다.
문 열어줘요.
고.
열어.
됐지? 내가 다 빠진 거지?
이제 오일 밑으로 내려가요.
이제 작업도 되잖아.
아니, 안돼. 열어야지. 그래, 빠져나가지.
추워라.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완료를 짓고요. 용기는 전용 주입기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오일은 쌍용 순정 오일, 네, 필터랑 다 순정 사용했습니다. 뭐 장비를 사용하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는데, 저희는 일단 FM대로 그냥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뭐 오일을 다른 걸 쓰셔도 솔직히 아이신은 관계는 없어요. 벤츠 같으면은 되도록이면 저는 이제 전용을 쓰고, 아이신 같은 경우는 현재도 뭐 전용을 쓰고는 있지만 뭐 일반 오일 장비를 사용해서 일반 뭐 6단이나 이런 일반 오일, 미션 오일을 사용하셔도 관계는 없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필터가 들어가 있는 타입들은 언젠가는 필터를 한 번씩은 갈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필터에서 이제 계속 이제 오일팬으로 내려오는 오일을 빨아당기면서 필터링 해가면서 오일을 계속 순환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필터가 오염이 되면은 아무래도 차압이 걸려서 미션에 변속 충격 같은 게 오고요. 변속이 좀 매끄럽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필터를 교환을 해주는 거를 저는 이제 이렇게 탈거 방식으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안에 청소 싹 하고, 오일을 이제 저희가 leveling을, 기존에 leveling을 해서 얼마나 빠졌는지 감안해서 그걸 체크를 해서 그 양만큼 넣고 다시 이제 채워 넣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차율을 이제 굉장히 줄이는 방향으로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미션 오일 교환은 작업이 완료됐고요. 미션 오일 교환 작업은 다 완료가 됐고, 이제 엔진 오일 붓고 시동을 걸어서 워밍업하고 이상 유무, leak 있나 없는지 체크한 다음에 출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미션 오일 교환 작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